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입니다. 지금은 전쟁 중입니다. 전시 상황이에요. 정말로 이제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어떻게 수호할 것인가, 무너뜨릴 것인가, 이 지키려는 세력과 무너뜨리려고 하는 반국가 세력 간의 체제 전쟁 중임이 확실합니다. 그 우리에게 필요한 게 첫 번째, 이런 영적인 분별력이에요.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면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양심을 통해서 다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것은 어, 삼척동자도 알고 어린애들도 알고 다 알아요. 왜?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이런 양심이 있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 아무리 이런 공산주의가 이거 세뇌를 하고 공작을 하고 조작해서 선동해도 안 되는 거예요. 왜? 우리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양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기도하는 사람은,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분명히 인도해 주시겠죠. 아, 이 부정선거를 지금 다 부인하고 덮어버리려 그랬는데 이 부정선거를 폭로하면서 대통령이 정치 생명을 포기하고 계엄을 선포해서 지금 이 부정선거가 백일천하에 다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정권을 다 잡은 민주당, 그렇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이게 어디서부터 손 쓸 데 없이 완전히 암 말기 환자처럼 우리나라의 정치는 암 말기 상황입니다. 그 비, 계엄이라고 하는 수술이 아니면은 이건 수술할 수가 없는 상황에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해서 수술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도에 집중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민주당은 이재명의 이 불의한 일을 다 덮어버리고 대통령을 이 기회에 구속시켜서 파면시키고 대선을 장악하면 자기들이 승리할 것 같은데 그러면 완전히 망하는 겁니다. 본인도 망하고 돌이킬 수 없는 대한민국도 체제가 붕괴돼서 이미 공산화 되어가고 있잖아요, 시스템이. 응?
이 지금 불안하니까 어떻게 선동해요? 부정선거를 자꾸 언급하면 징역 삼 년에 처하겠다. 이걸 또 발의했어요. 카톡으로도 내란을 옹호하고 선동하는 자는 다 고발 조치하겠다 해서 민주파출소를 또 운영한대요. 이야, 거기다가 극우 우파들, 대통령을 지지하는 언론, 방송, 유튜버들도 다 지금 고발 조치를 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이게 공산화되어가는 과정이에요. 국민들도 정신 차려야 되고 정치인들, 언론인, 언론도 이게 스스로 무너지는 거예요. 북한도 마찬가지고 아, 베트남도 그렇고 모든 공산국가가 현대사회는 이런 이념으로 국민이 분열돼서 마지막에 우리끼리 싸워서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마귀의 전략이에요. 공산주의는 기독교를 가장한 평등과 인권이라는 이 속임수로 일당 독재에서 국민들을 속이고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나중에는 제가 보니까 기독교도 이제 탄압하에 들어옵니다. 기독교 팔십 명이 교회 폐지법에 발의한, 발의를 했잖아요. 팔십 명의 국회의원이. 왜? 교회가 마지막 이게 최후 보루거든요. 교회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말은 안 하지만은 광화문의 애국 세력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교회가 먼저 앞장섰어요. 일제시대처럼. 많은 불교도 거기에 뭐 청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애국 세력이 다 지금 계몽돼서 깨어나서 거리로 뛰쳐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무서운 거예요. 응? 그러면 빨리 회개를 하고 양심 선언을 하고 차라리 자폭을 하면 하나님이 살 기회를 주시는데 지금처럼 거짓으로 선동하고 대통령을 체포해서, 야, 이게 마귀 전략입니다. 마귀 전략. 속지 마세요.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걸 시해라 그래요. 예? 우리 민비, 어, 그 누구예요? 조선의 왕비. 아, 시해 사건처럼 신하가 왕을 죽이는 걸 시해라 그래요. 그 지금 국회의원들 나와서 봐요. 이거를 뭐 경찰을 동원하고 마약 수사단을 또 기동대를 동원하고 군부대를 동원해가지고 뭐 천 명이니 삼천 명이니 해서 대통령을 무력으로 해서 경호처도 다 체포하고 그걸 끌고 나오겠다 선동하는 국회의원들, 여자들이 또 이렇게 많아요. 아이고, 박은정, 응? 정신 차려야지. 자기들 양심에 그것도 다 이런 소리가 아니고 완전히 불안에 사로잡혀서 마귀의 포로가 된 거예요. 마귀의 포로가 돼서 마지막 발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체포하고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일당 독재, 지금 일당 독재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미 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국민들 광화문 세력이 이런 팍 해서 저항, 국민 저항권을 이제 행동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막 잡아들이겠죠. 폭, 폭동이 일어납니다. 소요 사태가 일어나요. 무력 충돌이 일어나요. 내일 밤에 이게 시발점이 될지 안 될지는 우리의 기도에 달려있고 정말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국회의원들도 지금 내가 어떻게 살 건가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나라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이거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대통령은 대통령 한 사람이 아니라 행정수반이고 이 나라의 국군 통수권자고 자유민주주의 법치의 그냥 상징이에요. 옳을 수도 있고 대통령의 모든 정치 이런 행위가 그럴 수도 있고, 그러나 국민에 의해서 뽑은, 국민에 의해서 선출된 나라를 대표하는, 옛날로 말하면 국부 아버지 아니에요. 그렇게 우리가 세워간, 세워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미국은 그런 근간이 민주주의 이념이 원칙이 살아있는 나라예요. 대통령의 권위를 그렇게 존중해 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아직도 종북파, 주사파, 완전히 빨갱이들이 장악을 하고 어떻게 하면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또 탄핵하고, 이번에 이번에 여기서 우리가 이 우리 이 상황을 영적으로 극복하지 못하면 우리나라는 앞으로 백 년 후퇴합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주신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이제 백 년 후퇴하는 거예요. 다시는 역사에 돌이킬 수 없는 오점이 남을 수다, 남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목사님들, 선교사님들도 정신 차려야 되고, 뭐 우리나라에 빨갱이가 어디 있냐? 저도 설마 했는데 이번에 보니까 언론, 정치, 검찰, 경찰, 군, 이야, 암약하는 종북 주사파 세력이 법조인들까지 이렇게 많이 뿌리가 내린 줄은 정말 저도 미처 몰랐습니다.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야, 그냥 이런 걸 표현 안 하고 그냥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만 제가 기도해 왔는데, 이제는 특단에 정말로 하나님의 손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수술의 손길이 필요한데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쓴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그걸 뭘 보면 알아요? 많은 애국 시민들이 깨어나고 있는 걸 보면 아는 거예요. 그 정치인들도 지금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빨리 회개해야 돼요. 회개 안 하니까 이런 또 대형 참사가 나잖아요. 비행기 막 추락하고. 우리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거는 한 비행기가 추락하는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 호가 침몰해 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타이타닉처럼. 이미 침몰해가 배가 기울고 있어요. 선장 한 사람 지금 막 죽여가지고 끌어내려서 거기서 뭐가 지금 해결이 되겠어요? 지금 배 전체가 지금 침몰하고 있는데 혼자 나 살겠다고 하는 이런 정치인들 회개해야 돼, 정신 차려야 되고. 하여튼 이 밤도 저도 기도합니다. 하루속히 대한민국의 모든 정치인들이 회개하고 국회가 살아야, 정치가 살아야 나라가 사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목회자가 살아야 돼요. 교회가 변해야 돼요. 목사가 변해야 되는데 나부터 회개합니다. 네? 참마음으로 주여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사탄의 어둠의 권세로부터 이 민족을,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악의 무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새로워진 하나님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제이의 건국, 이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으로 이 민족을 수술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이념의 바이러스 질병들, 이념의 우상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회파될지어다. 제가 삼백 명 국회의원들 한국에 가서 다 한번 만날라 그래요. 대통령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하여튼 이런 모든 정치인들을 위해서 야, 특별히 중보기도하고 목회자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영적으로 이 일을 위해서 한 삼백 명 정도 목사님들이 자문위원단을 만들어서, 좀 좋은 분들 많잖아요. 깨어 기도하고 있는 목사님들이 가서 중보기도하고 우리 정치인들이 바로 목회를 할 수 있도록 교회가 먼저 또 하나가 돼야 돼. 기득권 차지하려고 그거 하지 말고, 누구 이름 내, 지금 누구 개인의 이름 내고 누가 높냐, 어느 교단이 높냐, 누가 또 한기총의 대표냐, 그런 게 아니고 이제 교회도 좀 건강한 젊은 깨어서 기도하는 목회자들이 한 삼백 명 정도 준비되면 좋겠다. 이 일을 위해서 제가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국회의원들을 중보 기도하고 국회의원들이 바르게 목회할 수 있도록 정치인들이 그걸 감시하고 감독하고 기도하는 분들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밤에도 또 대통령 관저 앞을 지키는 애국 시민들 하나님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고 대통령에게 하나님 아버지 천사를 보내주셔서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악에 사로잡힌 하만의 세력들이 하나님 아버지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